안녕하십니까. 생활주역을 강의하고 있는 이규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28번을 이어서 오늘은 29번, 29번째 나오는 중수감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중수감괘를 보면 위에도 물이 있고 아래도 물이 있습니다. 감괘의 자연은 물로 대표가 됩니다. 위에도 물이 있고 아래도 물이 있어 물이 거듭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붙일 때 거듭 중자를 썼습니다. 거듭 중자를 쓰고 자연을 그대로 써줬습니다. 자, 물은 항상 보면은 낮은데 구덩이가 있는 곳에 고이게 됩니다. 그래서 구덩이 감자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상을 보고 이름 붙인 것이 거듭중자, 물순자, 구덩이 감자 이렇게 돼가지고 중수감괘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감괘를 갖다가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일까? 우리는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중수감괘는 첫째, 물이 거듭 있어요. 우리 물이 조금 있을 때는 놀기도 좋고 필요한 때에 따라서 항상 쓸 수 있지만 물이 많이 흘러갈 때는 어떻습니까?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빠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빠진다는 것은 우리가 위험을 느끼죠. 위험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에 가면은 위험하기 쉬우니까 위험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감괘는 빠지다, 위험하다. 왜? 아래에도 물이 있고 위에도 물이 있어. 물이 많이 겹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빠진다, 위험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을 보면 어디에 빠져 있는지 우리는 상을 가지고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보면은 감괘는 어디에 빠져 있습니까? 감괘는 양이 음 속에, 양이 음의 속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감괘는 양이 음의 가운데 빠져 있다. 그래서 감괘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이 상을 보면은 양이 두 음 사이에 빠져 있는 것을 가지고 상을 가지고 설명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감괘의 자연과 특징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감괘의 자연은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름도 되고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비도 되고 여기서는 그냥 물로 가지고 표현을 합니다.
자, 감괘의 자연은 물입니다. 그죠? 물이라면은 어때요? 가장 특징이 빠지기 쉽다. 그래서 빠질 함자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위험하다 하는 위험의 뜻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물의 단점이 되겠지만 물의 장점도 있습니다. 어때요? 만물을 적셔줘가지고 만물을 이롭게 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뜻이 있을까요? 만물을 적셔준다. 만물을 윤택하게 해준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은 어떻습니까? 물은 위로 거슬러 가지 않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겸손의 뜻이 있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물은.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중수감괘를 보면은요, 물이 거듭돼 있는 것이 중수감괘가 됩니다. 감괘의 큰 뜻은 대의는 빠진다, 위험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감괘라는 것은 상을 보면은 양이 음 가운데 빠져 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상을 보면요. 자, 그 다음에 감괘의 자연과 특징을 보면은 자연은 구름도 되고 비도 되고 물이 되지만 여기서는 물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감괘에 보면은 자연은 물이 되고 물은 어때요? 빠지기 쉽고 그 다음에 위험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물을 가지고 장점을 봤을 때 만물을 윤택하게 해줘서 이롭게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은 어때요? 위로 거슬러 가지 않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겸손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들을 수 있는 무슨 말이 있습니까? 사람이 살아가는데 최선의 삶은 물과 같이 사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노자에 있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자, 우리가 최선의 삶은 물과 같이 사는 것이다. 왜 그런 표현을 했을까요? 자, 물은 어때요? 만물을 이롭게 해줍니다. 물이 없으면은 모든 생물이 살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이 만물을 이롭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어때요? 물은 항상 아래로 내려갑니다. 우리 마음에 겸손의 덕을 길러줍니다. 겸손의 덕을 길러줍니다. 그리고 만물을 이롭게 하고도 어때요? 공을 갖다가 자랑하지 않습니다. 공을 다투지 않습니다. 그죠? 자, 물의 이로움은 우리가 평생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지구의 70%가 물이고 우리 사람의 인간에게 있어서도 70%가 물입니다. 여러 가지로 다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 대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계사를 볼까요? 자, 중수감괘의 계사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석감은 유부하야 유심형이니 행하면 유상이리라.
아주 간단하지만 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석감괘. 요거는 개 이름을 갖다가 다른 거는 그냥 그대로 썼는데 감괘는 위험이 겹쳐 있기 때문에 석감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석감괘는 중수감괘는 그런 뜻입니다. 중수감괘는 믿음이 있어. 중수감괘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도 믿음이 있어. 오직 마음이 형통할 것이니. 믿음은 뭐예요? 우리 몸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음이 시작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직 마음이 형통하는 것이니. 나아가면 어떤 일을 행함에 나아가면은 가상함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이거를 갖다가 분석해 볼까요? 자, 이것을 분석하면요. 석감은 이렇게 나왔는데 석감이라는 것은 원래 중수감괘인데 물은 뭐예요? 위험한 것이 거듭돼 있기 때문에 거듭 섭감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섭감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중수감괘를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있는 유부라는 말이 있는데요. 유부는 가운데가 실함, 요 가운데 2효와 5효가 양으로 돼 있다. 우리가 음양을 표현할 때 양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양은 실로 표현합니다. 음은 어떻게 표현하죠? 음은 가운데가 비어 있어서 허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유부는 중실, 가운데가 실함을 표현하니 2효와 5효를 가지고 설명한 것입니다. 세 번째 유심형이니 오직 마음이 형통한다는 것은 뭐냐 하면은요, 오직 성실해야지, 진실해야지 형통함을 이룹니다. 물은 보면은요, 상당히 성실합니다. 조금이라도 고여가지고 놔두면 끝없이 내려갑니다. 어느 날 갑자기 물이 쭉 내려가다 물이 안 보여요. 그러면 어디로 내려가서 땅속으로 해서 계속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을 보면서 성실함을 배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유상하리라. 우리가 이 개가 나왔을 때 나아가면 움직이면은 가상한 일이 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요, 나아감에 공적, 공이 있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석감은 유부하야 유심형이니 행하면 유상이리라. 중수관계는 믿음이 있어. 가운데가 양이 있어. 그런 뜻입니다. 믿음이 있어. 오직 마음이 형통하니. 마음은 진실하고 성실해야지 형통하다는 뜻입니다. 행하면 나아감에 우리가 미래를 예측했을 때 감괘가 나왔을 때 나아가면은 뭐가 있다? 공적이 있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단사를 한번 볼까요?
자, 단사는 길어서 두 페이지로 나누어 봤습니다. 자, 단알 석감은 중엄야라. 술의 불용하며 행험이 불실귀신이라. 유시명은, 단사라는 것은 계사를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시명은 내이 강중야요. 행유상은 왕유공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을 한번 볼까요? 자, 단전에 말하였다. 석강은 거듭되는 위험함이다. 석강은 아래도 위험하고 위에도 위험하다. 거듭되는 위험함이다. 물이 흘러가서 가득 차지 않으면 물은 끝없이 성실하게 끝없이 흘러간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물이 흘러가서 가득 차지 않으며 위험한 곳으로 나아가나 위험한 곳으로 나아가나 그 믿음을 잃지 않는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다. 오직 마음이 형통한다는 것은 계사에서 나온 것을 그대로 합니다. 오직 마음이 형통한다는 것은 뭐예요? 강이 양이, 강은 양이에요. 양이 가운데 자리에 있기 때문이고 나아가면은 뭐예요? 가상함이 있다는 것은 나아가면 공적이 있다는 뜻이다. 분석해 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은요, 물이 흘러가서 가득 차지 않는다. 이것은 역도, 자연의 도를, 역도는 자연의 도를 가지고 말한 겁니다. 물은 끝없이 흘러갑니다. 어느 날 물이 흘러가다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땅 밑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끝없이 흘러가는 것을 얘기하죠. 자, 그거는 뭐예요? 양이 험한 가운데서 움직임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예측했을 때 양이 나왔을 때는 험한 가운데서 움직여가지고 벗어난다는 뜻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는 행음이 불실귀신. 행음은 뭐냐면 인도, 사람의 도로서 가지고 말한 겁니다. 금계가 나왔을 때, 중수감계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사람의 도로서 말한 것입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요, 가운데 실한 것을 가지고 설명했습니다. 험한 가운데서 움직여서 벗어나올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행유상은 뭐냐면요, 물이 뭐예요? 물은 끝없이 흘러가면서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만물을 적셔주면서 흘러가기 때문에 공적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단알석감은 중엄야라. 수유의 불영하며 행음이 불실귀신이라. 유시명은 내이 강중야요. 행유상은 왕유공야라. 단전에 말하였다. 석감은 거듭되는 위험함이다. 위에도 감게 아래도 감게. 그죠? 물이 흘러가서 가득 차지 않으며 물은 계속해서 끝없이 흘러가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위험한 곳으로 나아가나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다. 요거는 인도, 우리가 위험한 곳에 가도 마음에 성실함, 진실함이 있으면 믿음을 잃지 않는다. 인도로서 설명한 겁니다. 오직 마음이 형통한다는 것은 강이 가운데짜리 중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예요. 강이 중에 있기 때문이고, 나아가면은 가상함이 있다는 것은 물이 흘러가면서 그냥 흘러가지 않고 만물을 이롭게 하는 것처럼 나아가면은 뭐가 있다는 거예요? 공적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을 볼까요? 자, 그 다음에 단전을 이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천험은 불가성야요. 지엄은 산천구렁냐니 왕공이 서름하야 이수기국하나니 험지 시용이 되어이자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천험은 하늘의 위험함은, 우리가 하늘에는 올라도 올라도 끝없이 올라가요. 그래서 끝까지 올라가다는 위험해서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오를 수 없는 것이고, 땅의 험준함은, 땅은요 평평한 데는 평지라서 가기가 쉬워요. 근데 험준하고 산악 같은 거, 그죠? 언덕, 높은 언덕 그런 데는 어때? 위험해요. 땅의 험준함은 산천과 언덕이니 구렁이니 높은 언덕이니 그런 얘기예요. 왕공이 위험한 것을 설치하여, 그냥 이 위험한 것을 보고 아 위험하구나 갈 수 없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왕공이 위험한 것을 설치하여 뭐를 한다? 그 나라를 지키니. 자연은요 깊으면 깊은 대로, 얕으면 얕은 대로, 평지만 평지대로, 언덕은 언덕대로, 산은 산대로 모든 것을 뭐 할 수 있어요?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때에 적절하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예요? 왕공이 위험한 곳을 설치하여 그 나라를 지키니, 나라를 지키는 데는 위험한 곳을 이용해서 지킨다 그런 얘기예요. 그 나라를 지키니 위험한 곳의 때와 쓰임이 크도다. 그렇게 공자가 표현을 했습니다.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왕공이라는 표현이 책에 여러 번 자주 등장합니다. 왕공이라는 것은 하은주 3대 시절에 제후의 서열을 매길 때 표현했는데 첫 번째가 왕공이었습니다.
그 서열을 보면은요, 하은주 3대의 제후의 서열을 보면 왕공이 있고 그 다음이 제후가 됩니다. 좀 도읍지를 작은 데를 다스리는 제후, 그보다 더 작은 데를 다스리는 것 갖다가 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이 주역을 쓴 문왕이란 사람을 여러 번 들어보셨잖아요. 문왕을 뭐라고 표현해서 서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서쪽의 백이다, 서쪽의 제후다. 그죠? 그러면은 후보다는 좀 작은 고을을 다스리는 사람을 백이라고 했습니다. 더 작은 고을을 다스리는 사람을 자라고 하고 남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시용은 험의 때에 쓰임이 크다는 것은 우리 자연은 있잖아요. 매일 쓰는 것도 있지만 쓰지 않을 때, 꼭 필요할 때 쓰는 곳도 있습니다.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의 쓰임이라는 것은 뭐예요? 쓰임의 때가 있어서 모든 것이 항상 쓰이는 것이 아니고 쓰임의 때가 있어서 항상 쓰임이 아닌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천험은 불가승야요. 지엄은 산천구렁냐니 왕공이 설험하야 이수기국 하나니 험지시용이 대의제라. 공자님 말씀입니다. 자연이라는 것은 적절할 때 다 쓸 수가 있지 쓰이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예요? 하늘의 위험함은 오를 수 없는 것이고, 하늘의 위험은 오를 수 없어요. 그죠? 그리고 땅의 험준함은 쓸모없으니까 안 쓸 거예요. 그게 아니고 땅의 험준함은 산천과 뭐예요? 구렁, 높은 언덕인데 그거는 때에 맞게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왕공이 이 위험한 곳을 설치하여 위험한 곳에 뭐예요? 만리장성도 쌓고 장벽도 쌓아서 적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설치하여 그 나라를 지키니 위험한 곳의 때와 쓰임이 크도다. 공자께서는 도, 자연을 말씀하시면서 적절하게 다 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자연을 닮아가려고 하는 것이 뭐예요? 자연을 노래하고 있는 역을 배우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장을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에는 상활입니다. 그죠? 상활. 상활, 수천지석감이니, 수천지석감이니, 군자 이하야, 상덕행하며 섭교사하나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물이 거듭 이르는 것이 석강깨이니 중수감깨이니, 위험한 것을 거듭 말하기 위해서 석강깨라고 표현했습니다. 중수감깨이니 군자가 이치를 본받아서 덕행을 항상 행하며, 덕행을 잠깐 했다 말하는 것은 덕행이 아닙니다. 남을 속이기 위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죠? 그래서 덕행을 항상 행하며 가르치는 일을 거듭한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볼까요?
자, 수천지. 여기서 천자는요, 거듭이란 뜻이 있습니다. 물이 거듭 이르는 것이, 요거를 보면은요, 중수감계의 상을 가지고 말한 겁니다. 여기서 상자가 빠졌네. 자, 수천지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요, 중수감계의 큰 이 상을 가지고 말한 것입니다. 뭐예요? 거듭, 여기서 천자는 거듭 천자, 중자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을 가지고 말한 것이고, 두 번째 나오는 상득행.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은 쉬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이것을 보고 뭐를 해야 된다? 물이 끝없이 흘러가면서 만물을 적셔주는 걸 보고 득행을 하는데 항상 해야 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섭교서한다. 그런 표현이 있죠. 그죠? 섭교서라는 것은 군자는요, 배우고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될 때까지, 끝까지 익숙해질 때까지 익히는 것을 귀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지극히 성실해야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아는 것이 행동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군자는 익숙하게 되는 것을 귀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배우는 입장에서 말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번 배운 것을 9번 익혀야 된다. 이거는 뭐예요? 배운 것을 될 때까지 익히면은 군자가 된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상할수 천지 석감이니 군자 이하야 상득행하며 섭교사 하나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물이 거듭 이르는 것이 상을 갖고 표현한 거예요. 물이 거듭 이르는 것이 중수감계이니 군자가 이 이치를 본받아서 거듭거듭 거치지 않고 계속 이르는 그 이치를 본받아서 득행을 항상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끝없이 익숙하게 익혀야만 득행이 항상 나오는 거예요. 득행을 항상 행하며 또 뭐예요? 물이 만물을 적셔주는 것처럼 윤택하게 하는 것처럼 가르치는 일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뭐 한다? 거듭거듭 해가지고 행동으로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지행일치가 되도록 끝없이 가르치고 배운다. 그런 얘기입니다. 무엇을 보고? 중수감계를 보고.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계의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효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